안녕하십니까, 더원캠핑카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차박용 스타렉스 캠핑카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전체적인 외관의 모습은 다음과 같습니다. 피안마 어닝 이 점 오 미터가 설치되어 있고요. 후면으로 가시면 다음과 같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좌측 하단부에는 한전 인입구가 설치되어 있고요. 전체적인 외관 모습은 스타렉스 차량의 기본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럼 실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측 입구 쪽은 간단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변환 테이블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싱크볼은 도메틱사 싱크볼이 설치되어 있고요. 천장에는 엘지 이십사 인치 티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냉장고는 인델비사의 탑오픈 오십 리터 냉온장고가 설치되어 있고요. 여름에는 냉장고, 겨울에는 온장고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냉장고 측면에는 넓은 수납장이 자리 잡고 있고요. 전체적인 내부 침실의 모습입니다. 실내 하단부에는 조그마한 생필품을 넣으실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 위로는 이불이나 침낭 같은 큰 짐을 넣으실 수 있는 넓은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작은 공간도 빠짐없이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. 침상에서 앞을 바라본 모습은 다음과 같습니다. 티비가 정면에 위치하게 되어 좀 더 편하게 티비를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 이제 캠핑장에 가서 이 캠핑카를 활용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과 같이 캠핑장에서는 어닝과 후면 테이블을 이용하셔서 캠핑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간단한 다과를 즐길 수 있는 측면 테이블, 햇빛과 비를 막아줄 수 있는 이 점 오 미터 피안마 어닝, 후면에는 네 명 이상 식사가 가능한 확장형 테이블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후면 테이블에 위치한 다양한 사이즈의 서랍장을 이용하셔서 캠핑에 관련된 여러 용품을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. 더원 캠핑카의 스타렉스 캠핑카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